오늘밤 심쿵 소파 키스 선보일 윤균상 X 김유정. JTBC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십 회 예고편이 화제입니다.
Cuando estudio en la escuela, pajarita se botín. Cuando
윤균상이 김유정을 눕혀 심쿵 소파 키스를 선보일 예정이라는데요.
Si quieres ser mi amante, debe ser alta y delgadita.
두 사람은 핑크빛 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.
Miércoles, jueves, todo, todo. Lunes, martes.
입주 도우미로 같은 집에서 살게 된 장선결과 길오솔. 선결은 자신의 마음을 오솔에게 적극적으로 표현할 예정인데요. 오솔은 선결의 마음을 받아줄까요? 한편 십 회 예고에선 윤균상과 김유정의 짜릿한 소파 키스가 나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. 윤균상은 너 나한테 반하게 만든다 내가라고 말해 설렘을 증폭시켰습니다. 예고를 접한 네티즌들은 화이틀막 크리스마스 선물인가요? 작가님, 예고편 실화? 소파신 실화? 크리스마스에도 본방 사수, 내가 놀 자리는 여긴가 봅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